예, 반갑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큰 은혜 받고 돌아가세요. 예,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말씀의 주제는 참 된 가나안 땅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본문을 보게 되면은 신명기라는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 그리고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쓰여진 말씀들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면서, 그리고 출애굽 1세대가 아니라 그리고 그 다음 세대인 2세대에게 쓰여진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출애굽 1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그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과정을 모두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이 연약하여져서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직 믿음으로 고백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새로 태어난 광야 가운데 새로 태어난 출애굽 2세대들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출애굽 2세대에게, 그리고 자신이 들어가지 못하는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출애굽 2세대들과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 가나안 땅이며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너희가 반드시 하나님의 법도를 지켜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11장 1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 직임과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모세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2세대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까지 광야 40년 동안 지켜왔던, 하나님께서 훈련해서 왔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훈련을 지속해서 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본문의 이야기가 시작되어집니다. 본문의 이야기 가운데에 가나안 땅과 애굽 땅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라고 하냐면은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한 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출애굽하기 전에 있던 애굽 땅과 비교하여 주는데, 애굽 땅은 그러면은 어떤 땅이냐 하면은 이제 성경적인 표현으로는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어떠한 채소와 모종을 심고 그것을 이제 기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과 그리고 땅에 영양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애굽 땅에서는 그동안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파종을 한 다음에 이제 발로, 카메라엔 발이 안 보이죠. 이게 발이에요. 발로 밭에다가 이렇게 쓱쓱쓱쓱쓱쓱 이렇게 하면은 이곳이 댐과 같이 되어서 물이 고여서 물이 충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즉 사람의 노력, 인간의 노력으로 충분히 농사가 가능한 땅이 애굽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에 비해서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냐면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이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들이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성지순례를 갔다 와서 그 가나안 땅을 쫙 바라보면은 흙과 막 모래들, 바람 날리는 그 척박한 땅이라고 하는데, 오늘 본문의 성경 가운데서는 그 말씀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은 분명히 지금과 척박한 땅일 수도 있고 비옥한 땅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은 무엇이냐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떠한 표현이냐면은 이제 목축업, 동물을 기르는 목축업과 열매 맺는 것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땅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의 사실과도 직관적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12 정탐꾼이 이제 여리고성에 들어갔을 때에 정탐을 했을 때에 그 12 정탐꾼의 공통된 의견은 이러했습니다. 그 땅은 매우 비옥하고 그곳의 열매는 이렇게 풍성하지만 그 열 정탐꾼과 여호수아와 갈렙의 다른 고백이었던 것은 그곳 사람들은 많이 커서 우리를 잡아먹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했어요? 그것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밥이다 라고 이 고백이 달랐거든요. 그렇지만 공통된 고백 가운데에서는 무엇이 있었냐면은 그곳의 열매는 분명히 크고 강성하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땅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가운데 덧붙여 주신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신명기 11장 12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라. 태초부터 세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 다른 어떠한 좋은 환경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라고 가나안 땅을 표현해 주고 있으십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무엇이냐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한 표현해 주시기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지켜보실 때에 항상 눈이 그 위에 가 있기 때문에 그 알맞은 때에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중요성을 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은 이제 건기와 우기로 나뉘고, 그리고 연초에는 이른 비, 그리고 추수전에는 늦은 비가 필요해서 땅을 일굴 때 그 땅이 촉촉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늦은 비로 인해서 곡식이 이제 영그러짐의 차이가 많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역할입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아까 애굽 땅은 이제 발로 물대기를 할 수 있어가지고 사람들의 어떠한 능력으로 그 농사가 가능했지만, 그에 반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냐면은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때를 구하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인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때에 먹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 때에 가고, 멈추라 하실 때에 멈추고, 싸우라 할 때에 싸우고, 지나가라 할 때에 지나가는 그 삶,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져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과 동일한 땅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신명기 11장 13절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1장 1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아멘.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시리라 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이것입니다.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사랑하며 뜻을 다하고 섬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많이 겁내는 것이 이것입니다. 만약 출애굽 여정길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일매일의 만나가 멈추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놓아주신다면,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전적인 믿음을 올려드리기 굉장히 어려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16장 이후에 보면은 가나안 땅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갈 때에 출애굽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불평, 불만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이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굶어 주시려고 이렇게 끄집어내셨나이까 라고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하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냐면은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만나는 한 번에 우르르 주시고 끝낸 것이 아니시고 하루에 한 호멜씩 이렇게 너희가 수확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있기 전에는 하루에 두 호멜을 해서 하루 먹고 그 다음 날까지 먹으라 그럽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하나님께 대한 음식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통해서 그들의 불평과 불만이 끊겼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불평과 불만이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오늘날 우리와도 동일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것만 허락해 주신다면 이라고 하지만 그것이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졌을 때에 우리는 더 큰 것을 바라고 또 다른 기도의 제목들을 갖고 오기 마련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어떠한 환경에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릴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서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에서는 그 어떠한 환경이 채워지지 않아서 어떠한 코로나가 사라지지 않아서 이런 것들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과 걱정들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 전적인 믿음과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기를 우리들에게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많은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들이 많습니다. 이것들을 지키지 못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너를 저주할 것이고 이것들을 지켜가신다면 하나님께서 풍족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너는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받을 것이고 너희들은 이것을 지키면 복받을 것이라, 단순히 이 양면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 두려움에 떨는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의 순종의 모습은 복음의 관점에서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한 명령을 내리는 자, 그것을 지켜가는 자가 아니라 성경의 많은 표현대로 보게 되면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그 법도를 지키는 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보면은 그 자녀가 부모에게 어떠한 이쁜 짓을 해서 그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자녀가 되는 조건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그 부모님에게서 태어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부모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어떠한 것을 지키고 어떠한 것을 하였을 때 무언가를 더해 주신다 하고, 그리고 무언가를 지키지 못하였을 때에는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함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럴 때에도 지킬 때에는 이러한 축복들이 더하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순종을 한다고 하였을 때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다로서의 어떠한 순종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뒤에 뒤에 보면은 신명기 15장에 이제 종에 대한 법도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종에 대한 법도에서 조금 특이한 점이 있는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종의 제도가 있었는데 그 종에게 6년 동안 그 종의 임무를 충실히 마치면은 이제 그 종을 7년째 되는 날에 해방시켜 주어라 라고 하는 법도가 있었습니다. 우리 신명기 15장 12절 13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6년을 너를 섬겼거든 제7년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종으로서 팔려오게 되었을 때에 6년 동안 잘 섬겼으면은, 그리고 섬겼으면은, 잘 섬기는 게 아니라 그냥 섬겼으면은 7년째에는 이제 그를 자유하게 놓아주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놓아줄 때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제 너는 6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자, 이제 자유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6년 동안 나를 잘 섬겨줬기 때문에 그들에게 떠나갈 때 공수, 맨손으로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몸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재물을 얹어서 그들이 자립할 수 있게 놓아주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한 가지 예외가 나옵니다. 예외의 법도가. 그 종이 분명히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맨손으로 자유를 얻은 것도 아니고 많은 재물을 더하여 주고 자유를 주었는데, 그 자유보다 만약에 이 주인과 그동안 6년 동안 함께 있었던 삶이 너무나도 좋고 그 주인의 삶이 너무 만족스럽거든, 그래서 계속해서 이 주인에게 종으로 남기 원하거든 어떻게 하라라고 하냐면은 우리 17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송곳을 취하여 그의 귀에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영이 내 종이 되리라. 내 여종에게도 일례로 할지니라. 아멘. 송곳을 취해서 그 종의 귀에 귀를 뚫으라 라고 합니다. 귀는 굉장히 잘 보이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귀를 뚫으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영영이 내 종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주인에게 선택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종에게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 선택하기로 나는 그냥 이 주인 집에 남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주인이 그 귀에 송곳에 귀를 뚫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 종의 모습을 볼 것입니다. 그 종의 모습을 봤을 때에 이쪽 귀가 뚫어져 있으면은 어떻게 돼요? 아, 저 사람은 종이구나. 근데 여기에 더해서 무엇을 보나요? 이 종의 주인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죠. 분명히 그 종에게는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 자유보다도 그 주인에게 속하여 있는 삶이 더욱더 만족스럽다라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돼요? 그 종을 보면서 그 주인이 그 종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었는지, 얼마나 잘해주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종에게 아, 저 종 정말 대단하다가 아니라 그 종의 주인이 어떠한 사람이길래 그 큰 자유를 불구하고 다시금 종이 되기를 원하는지 이것을 바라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순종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얽매려고 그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테두리 가운데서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자유를 받았으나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고 기쁨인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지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시는 순종의 모습이 이러한 순종의 모습. 억지로 나를 말씀 가운데 올가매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죄에 얽매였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의의 면류관을 허락하여 주시면서 자유를 베풀어 주시고 죄의 사슬을 풀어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으로 보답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직 자녀가 없어서 자녀를 키워보지는 않았지만 우리 자녀를 키워보신 부모님들은 조금 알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철이 들었을 때가 언제냐라고 했을 때 제가 중고등부 설교에서는 이 철이 든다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하는데 예전에는 흔히 군대를 갔다 오면은 철이 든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보통 이 철이 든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떠한 때에 표현을 하냐면은 자녀가 이제 부모님의 사랑을 알아갈 때, 부모님의 사랑을 알아서 막대하지 않을 때, 그때를 철이 든다라고 표현합니다. 만약에 제가 자녀인 상태로 보았다면은 어렸을 때에는 부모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부모님에게 떼써서 이것도 사주세요, 이것도 사주세요, 이것도 사주세요 하지만 이제 내가 조금 육체가 장성하고 이제 마음이 장성하고 생각이 장성하다 보면 이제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또 내가 직접 부모가 되어 보면은 이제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게 되면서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존경하게 되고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게 되어지잖아요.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 대하고 그리고 깨닫게 하시면 깨닫게 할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날마다 깨달아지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자발적으로 순종하게 되고 더욱더 섬겨지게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에서도 그러한 사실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부담과 종적인 순종이 아니라 순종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실 거야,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 거야 라는 의미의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사랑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것을 내가 깨달았을 때에 그 받은 사랑을 이제 우리가 육체의 부모에게 다시금 올려드리고 싶듯 우리가 영적인 아버지께 올려드리고 싶은 삶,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나의 모습을 보았을 때에 나의 귀를 뚫어낸 그 모습을 보았을 때에 우리의 그 삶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하나님을 칭찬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놀라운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순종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참 된 가나안 땅은 어떠한 땅이냐? 하나님의 절대적인 순종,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치 가운데 우리가 그 앞에 순종을 올려드리는 영광스러운 삶입니다. 어떠한 독재 정권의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고 그 자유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깨달아가서 하나님한테 더 큰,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우리가 스스로가 올려드리는 그 삶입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그 모습을 보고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께 동일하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가나안 땅이라는 곳이 그러한 땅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돌봐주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삶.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가나안 땅은 어떠한 땅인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 그곳이 우리의 가나안 땅인 줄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누가복음 17장 20절 이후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시냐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임한다 저곳에 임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임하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오늘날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거하려면은 어떠한 백성이 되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내 법도와 규례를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은 오늘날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이 성경의 모든 말씀들을 순종함으로, 억지로의 순종이 아니라 자발적인 순종으로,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하여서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삶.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인 하나님을 믿는 순간 그 사랑을 깨닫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눈이 항상 거하는 삶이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늘 하나님의 눈동자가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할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이제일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